수능비법전수 X-File 유형별 풀이전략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수능과 모의고사의 18번 목적 찾기 유형의 최적의 풀이 방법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이 듣기가 끝나고 18번부터 독해를 풀어야 되는데 제일 처음 만나는 문제가 목적 찾기지요. 자, 이렇게 해보세요. 이 유형은 일단 지문을 요리해야 되는데 지문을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 봅시다. 위쪽에 도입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위쪽에 어떤 도입 부분이 있고, 자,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요 허리 정도부터 요 정도, 이 영역입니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제일 핵심적인 키워드를 찾아서 그 앞뒤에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앞부분에 나오는 건 도입 부분이죠. 자, 아래에 내가 이런 목적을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오케이? 이해를 돕기 위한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이 부분의 답을 보고 이 부분에 몇 가지 보고 목적으로 답을 찍으면 낚이는 겁니다. 그죠? 매력적인 오답이 이 부분에 실려 있으니까, 물론 한 10에서 한 20% 정도는 이 부분에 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오케이? 문제를 풀어보면 한 20% 정도는 이 부분에서 쉽게 답이 나왔는데 뒤에 변하지 않고 같은 내용일 경우, 오케이? 한 10%에서 20% 정도는 여기에 나오는 답이 그대로 목적이 되어서 정답으로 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앞부분은 도입 부분입니다. 자, 내가 지금 현재 상황, 이런 목적의 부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설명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완입니까? 급입니까? 여러분들 완급 아시죠? 독해를 하는데 중요한 부분은 느리게 읽고 그 외의 부분은 빨리, 이 부분은 급하게 급으로 대충 대충 읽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에서 허리쯤에서 제일 마지막 문장 빼고 이 부분에서 결정적인 키워드를 찾아서, 즉 결정적 힌트를 찾아서 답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선생님 위에 부분 잘 보지 말고 위에 밑에 부분에 어떤 단어를 찾아야 됩니까? 선생님이 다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이 목적 찾기 지문 속에서 목적을 말하는 결정적인 힌트 20가지를 선생님이 모의고사와 수능을 쭉 펼쳐놓고 가장 정답을 주는 그 근처에 있는 힌트를 제가 찾아 놨습니다. 한 개씩 봅시다. 자, 지문 속에서 I want to 뭐뭐뭐 나갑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목적이란 말이죠. 자, 봅시다. 무슨 말이냐면 이 부분, 이 허리춤의 이 지역의 이 부분 어느 자리에 I want to 나오면 아, 요 뒤에 내용이 결정타가 되겠네. 이렇게 찾아보는 겁니다. 결정적인 힌트. 자, please. 와, 상당히 중요하죠. 꽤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Please 지문에 please 있으면 그 뒤에는 반드시 하고자 하는 목적이 실리더라는 얘기입니다. I'd like to 뭐뭐뭐, 나는 뭐뭐뭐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게 목적입니다. I ask you to 뭐뭐. 자, 나는 당신이 to 이하 하기를 요청하는 바이다. 뭐뭐 해둘라 말이겠죠. 이 부분의 목적. 자, I'd like to point out that. 난 that 이하를 딱 지적하고 싶다. 오케이, that 이하가 목적입니다. I want to remind you that. Remind 뭡니까? 뭐뭐를 상기시키다, 다시 떠오르게 하다. 자, 나는 당신에게 that 이하 사실을 상기시키고 싶다. 요 부분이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지문 속에서 요런 단어들을 찾으란 말입니다. 친절한 선생님이 다 적어놨죠. 7번 I want to inform you. Inform은 알리다, 통보하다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that 이하를 통보하고 싶다. that 이하만 정확히 봐주라는 이야기죠. 선별적으로. It would be great. 정말 멋질 것이다. 요거 잘 보세요. 정말 좋을 것이다. If you 뭐, 만약 당신이 뭐뭐뭐 해주신다면 정말 멋질 것이다. 뭐뭐뭐 해둘란 말이겠죠. 이게 목적입니다. Would be. It would be nice. It would be great. 자, would be 뒤에가 나와도 would be가 나와도 뒤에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결정적 힌트입니다. 자, 같은 말이죠. Be grateful. 감사하단 말이겠죠. I would be 정말 멋질 것이다. 뭐뭐 한다면. 이 부분이 목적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I'm very sad to 뭐뭐뭐. 나는 to 뭐뭐뭐를 하게 되어서 참 유감이다. 슬프다 말이니까 이 부분이 결정적 힌트란 말입니다. 오케이. 자, we are very pleased. 네, 우리는 that 이하라서 정말 즐겁다. 즐거운 이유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부분이 목적. 자, however. 자, 네모 쳐놓고 however 뒤에 나오면 이 however 뒤에도 결정적인 하고 싶은 목적이 나온단 말입니다. 자, I hope 뭐뭐뭐. 자, 쭉 기본적인 상황을 설명해 놓고 따라서 그래서 나는 희망하는 바이다. 우리는 희망하는 바이다. 뭐뭐뭐를 뭐뭐뭐를 해둘란 말이죠. Thanks, 고마워, 고맙다. For 뭐뭐 뭐뭐뭐 때문에 고맙다라는 말은 뭐뭐뭘 해둘란 말입니다. 자, I believe, 나는 믿는다. 뭐를?
뭐뭐뭐 당신이 뭐 언제까지 뭐뭐 해주는 것이 옳다라고 믿는다. 해둘라 말이겠죠. 이런 것들. 자, we must remind you that. 뭐죠? 당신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켜야만 한다. That 이하를 꼭 숙지하고 that 이하를 꼭 알아라. 이 말입니다. 목적. I appreciate. Appreciate는 감사하다겠죠. I appreciate it. 나는 너무 그게 감사하다. 만약 당신이 뭐뭐 한다면, 당신이 뭐뭐 한다면 정말 감사할게 해둘라 말이겠죠. 이 부분에 목적이 실리는 겁니다. 자, we expect you. 우리는 예상, 기대한다. 당신이 to 이하 하기를 기대하는 바이다. 오케이? 이 부분. 자, therefore. 자, 앞에 상황을 쭉 말해놓고 따라서 그러므로 당신이 이거 해줘야 된다. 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쌤 1번부터 20번까지 추려봤습니다. 제일 많이 나왔던 정답 목적 유형에서 정답 근처에서 나왔던 가장 결정적인 힌트들을 20가지를 정리해 보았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런 20가지의 결정적 힌트들을 잘 숙지해서 지문을 볼 때, 자, 어느 부분? 이 부분. 앞부분에서는, 그죠? 우리가 낚일 수 있습니다. 정답이 아닌데 정답인 것처럼 하는 속으면 안 됩니다. 이 부분, 뒷부분에 가서 반뚝 잘라서 뒷부분에 가서 이런 결정적인 힌트들을 찾아서 그 뒤를 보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스타일의 문제를 푸는데, 자, 첫 번째, 처음부터 쭉 보겠죠. 처음부터 자기 스타일대로 쭉 보다가도 이쪽 지역에 가서 선생님 말씀했던 이런 키워드가 있으면 이런 키워드 주위에는 잘 천천히 잘 보라. 잘 봐서 풀 수도 있고, 두 번째, 지문을 딱 보자마자 바로 이런 스킬이 있으니까 바로 중간 부분으로 가서 결정적 힌트를 쭉쭉 스캔해서 찾아내는 거죠. 찾아내서 그 뒤에 한두 개 정도 확인해보고 바로 푸는 거. 후자가 더 훨씬 빨리 풀 수 있겠죠. 오케이? 됐습니까? 결정적 힌트 꼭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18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처음부터 봅니다. 자, 목적입니다. 자, at Delma Elementary School, 델마 초등학교에서 이 정도는 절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래의 목적을 말해야 되는 상황이 기본적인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자, 델마 초등학교에서 우리들의 top priority, 우선권, 제일 중요한 우선권이죠. 우리들의 제일 중요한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이다. 뭐 제공하는 것이다. 여러분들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quality, 고품질의 정말 멋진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다. 어디에서? 안전한 환경 속에서. 이랬죠?
답이 안 나옵니다. 자, 나는 믿는다. 첫 번째 중요한 나오죠. 나는 믿는다. I believe that. 나는 that 이하를 믿는다. 뭐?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여기 가주어네. it이 가짜 주어고 to가 진주어지요. 자, 이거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나는 믿는다. It is important. 중요하다라고. 뭐가? 우리가 keep 쭉쭉 하는 거. 됐죠? 쭉 내려가 봅시다. 쭉쭉 내려가 보다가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쪽 부분에서 키워드를 찾아라 말입니다. 결정적 힌트를 찾아라 말입니다. 아, 학교 얘기했고 학교에서 안전한 환경 교육을 주기 위해서 노력 중이다. 그래서 우리가 뭐뭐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찾아볼까요? 자, we hope 나오죠. 우리는 희망한다. 우리는 희망한다. that 이하를. 오케이? 이게 결정적 힌트예요. 이게 결정적 힌트. 우리는 희망합니다. Anyone, 그 누구라도 주어지요. 어떤 그 누구 who부터 자, 해석하다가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동사 두 개를 찾아요. 보세요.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동사 두 개를 찾아서 이게 앞동, 뒷동, 앞동사, 뒷동사, 뒷동사 앞에 끊습니다. 반드시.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앞에 이 명사를 꾸미는 거예요. 이 명사가 주어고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요 동사입니다. 자, 다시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동사 두 개를 찾아라. 오케이? 자, anyone who 나왔죠? 자, 앞동사가 has네. 자, 나왔죠? 동사, 뒷동사 찾아봅시다. Any information about the break-in will inform 나왔죠? 동사죠. 자, 관계대명사 뒤에 앞동사, 뒷동사, 뒷동사 바꾸는 겁니다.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꾸미는 거죠. 자, 우리는 희망합니다. 희망하니까 이렇게 하자 이 말이죠. 자, 봅시다. 그 누구라도 어떤 그 누구 who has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정보 뭐에 대한 the break-in 침입 몰래 들어오는 거죠. 이 침입에 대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든지 will inform 알려주기를 통보해 주기를 희망합니다. 어디에? Our local law enforcement officer 경찰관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지역의 경찰관들에게 알려주기를 희망한다라는 말 알려주세요. 이 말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다 몇 번? 몇 번입니까? 3번이겠네. 학교 무단 침입 사건의 조사를 협조. 자, 요렇게 요 허리춤에서 이 부분, 이 영역에서 결정적인 힌트를 찾아서 집중적으로 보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앞부분, 도입 부분입니다. 도입. 밑에 목적을 말해야만 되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정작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같이 봅시다.
자, Dear Mr. Black, Mr. Black 씨에게 You were recommended. 자, 당신은 귀하는 추천, 권유 받았습니다. 자, to us, 우리들에게. As 뭐로서? 자, 뭐뭐로서겠죠. As의 뜻 다섯 개. 첫 번째, 뭐뭐 할 때. 두 번째, 뭐뭐로서. 세 번째, 뭐뭐처럼 같이 대로. 네 번째, 뭐뭐 때문에. 다섯 번째, 뭐뭐 할 때. 알아두십시오. 여기서는 뭐뭐로서겠죠. 자, 여러분들은, 아니, 당신은 추천, 권고 받았습니다. 우리들에게. 뭐로서? 누군가로서. 어떤 누군가냐면 who specializes in estate planning. 자, estate planning은 부동산 계획입니다. 그죠? 자, 1번은 plan your estate 나오죠. Plan your estate. 당신의 재산을 계획 잡아라. 계획해라. 자, specialize in은 전공하다입니다. Major in. 자, 누군가로서 우리들에게 권유받았다. 어떤 누군가냐면 이 부동산 계획을 전공하는 누군가로서. 됐습니까? 그래서 나의 아내와 나는 are both 둘 다 in our 80s, 80대이다. 자, 부동산 전문가 80대이다. 자, 그래서 we have recently sold our house. 우리는 최근에 우리의 집을 팔았고, 자, 병렬 구조죠. Moved가 동그라미 2입니다. 1번은 sold 되겠네. 그죠? 어디에 걸립니까? Have. 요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자, we have recently sold. 최근에 우리 집을 팔았고, 최근에 이사를 들어갔다. 어디로? Retirement community. 은퇴자들의 공동체지요. 공동체로 어디에 있는 뭐 Willow Grove. Willow Grove에 있는 은퇴자들이 모여 사는 어떤 공동체로 이사 들어갔다. 지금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걸까요? 자, 한번 봅시다. 우리는 둘 다 좋은 건강에 있다. 뭐, for 뭐뭐에 비해죠. 해봅시다. Z, you are big for a lady. 무슨 말입니까? You are big for a lady. 이는 for a lady. 숙녀치고는 덩치가 크시군. 덩치가 크시군. Big, 뭐뭐에 비해. 우리 나이에 비해서는 아주 좋은 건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 좀 나가죠. 그 나가다가 자, 결정타가 would like to 나오고 would like to가 나오죠. 우리 기억납니까? 뭐뭐 하고 싶다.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상당히 중요한 거지, 그죠? 여기 봅시다. Would like to 뒤에 동사 원형 나오면 상당히 이 부분은 결정적인 힌트입니다. 그죠? 뭐뭐 하고 싶으니까 해달라 이 말입니다. 자, 두 개가 나오네. 한번 볼까요? I would like to see that. 나는 that 이하 사실을 알고 싶다. The money we have. 자, 우리가 기억나시죠? 명동. 명사, 명사, 동사 나오면 뒤에 명동이 꾸미는 겁니다.
돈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is being handled. 진행형의 수동태죠. 그죠? 지금 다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properly, 적절하게, 적절하게 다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고 싶다. 오케이? 적절하게 돈을 관리해달라 이 말이겠죠. would like to니까. 또 봅시다. 그 다음에 이것도 나오네. I would like to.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계속 봅시다. I would like to endow. Endow는 주다. give, give. 나는 주고 싶다. 뭐를? A college scholarship. 대학 장학금을 give 주고 싶다. 그의 이름으로. But 그러나 I'm unsure of. 자, un을 빼고 I am sure of는 뭐뭇을 확신하다. 이 문장 주의 확신입니다. un이니까 나는 확실치가 않다. 어떻게 그걸 하는지. 자, do it이 뭘까요? 우염장이 장학금 수여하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뭐? 뭘 가지고? 나의 이 부동산을 가지고. 자, 다음 나오네. 그죠? 결정타. 역시 이 부분이죠. 결정타. 나는 주고 싶다. 각 대학 장학금을 그 내 아들의 이름으로. 그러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다. 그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란 말이겠죠. 몇 번입니까? 장학금 기부하는 방법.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방법 두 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쭉 여러분들 방법으로 쭉 한 줄 한 줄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이런 결정타가 보이면 이 부분을 좀 세밀하게 보시든지 아니면 바로 이 지문을 딱 접했을 때 아, 이 부분은 답이 잘 안 나오더라. 중간 부분에 가서 결정타가 딱 보이면 바로 미사일 공격식으로 이 부분으로 와서 답을 찾으면 불과 뭐 한 20초, 30초 안에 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보러 봅시다. 자, 목적입니다. 자, during the 5 years. 일단 앞부분 봐야 됩니다. 그렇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During the 5 years. 지난 5년 동안. 어떤 5년이냐면, 명, 명, 동. 오케이? 입니다. 5년은 5년인데 어떤 I have been with the firm. Firm은 형용사로 쓰면 단단한, 견고한 이런 말이 있지만 명사로 쓰면 회사예요, 회사, company. 오케이? 내가 함께 있어 왔던, 오케이? 내가 함께 있어 왔던, I have been with, 내가 그 회사와 함께 있어 왔던 지난 5년 동안에 I have carried on, 수행하고 업무를 충실히 해왔다. 나의 의무들을.
맞죠? Conscientiously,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나의 모든 업무, 의무들을 잘 수행해 왔다. 그리고 자, in fact 갈라주고 and 뒤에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Have made가 병렬 구조지요. 2번, 여기 1번이네. 요 I가 여기 한번 걸리고 여기 걸리는 거예요. 나는 성취 수행해 왔고 나는 만들어 왔다. 자, 뭐를? A number of 많으죠. 많은 어떤 제안들도 해왔다. 쭉쭉 나가는 겁니다. 그죠? 어떤 제안이냐면 have been of some benefit. 약간 이익이 되었던, 어디에? 그 회사에 이익이 되었던 제안들도, 많은 제안들도 해왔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I feel. 자, 힌트가 이제 본론이 나오기 시작하죠. 나는 느낀다. 그러니까 나의 느낌을 잘 봐도 이 말이겠죠? That 이하라고. My qualifications, 나의 조건, 나의 자격 조건이, 그리고 the nature, 속성, 이 nature가 자연이란 말도 있지만 속성, 특성입니다. 내가 한 일의 특성들이, 특성과 내가 한 일의 어떤 자격들이 justify, 정당화한다. 오케이, 정당화한다. 받을 자격이 있다 이 말입니다. 뭐를? 좀 더 높은 월급을. 오케이, 게임 끝났네. 첫 번째 힌트죠. 자, 이게 첫 번째 힌트를 주는데 뒤에 가서 다른 말로 셀지 그대로 갈지, 자, 단서를 찾는 겁니다. 이 부분 뒷부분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찾는 겁니다. 오케이? 자, 찾아봅시다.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 Would appreciate it if you 뭐뭐뭐. 오케이? 됐습니까? 자, 봅시다. 이거 나오겠죠? 여기가 결정타예요. 결정타. 자, 나는 깊이 appreciate, 감사하겠다. 만약 당신이 뭐뭐 해준다면, 이니까 당신 해둘라 이 말이겠죠. 목적. 자, 봅시다. 여기부터. In consideration of my work and the changed circumstances I've mentioned. 자, 또 나왔죠. 명, 명, 동. 자, 명, 명, 해석하다가 명명동이 나오면 뒤에 명동이 꾸미는 겁니다. 자, 고려해보면 consideration, 고려해보면 이것도 쓰겠죠. considerate 은 사려 깊은, considerable 뭡니까? 상당한. 여기서 파생되는 형용사가 두 개입니다. 그죠? 알아두시고 나의 일을 또는 그 바뀌어진 상황을 고려해 보는데 어떤 내가 위에서 언급했던 바뀌어진 상황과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고려해 볼 때 나는 깊이 감사하겠다. 만약 당신이 뭐뭐 해준다면, 결정타네요. 뭐뭐뭐 해돌라 이 말입니다. 봅시다.
만약 당신이 준다면, give 나오면 IO, DO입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의 이 요구에게 뭐를? 당신의 적절한 고려, 심각한 고려를 해주었으면 정말 감사하겠다. 고려를 해돌라 이 말이겠죠. 뭡니까? 나의 요구는 뭐였습니까? 몇 번? 1번인 거죠. 오케이. 자, 앞부분에서 대충 이런 말을 해야만 하는 상황의 그 분위기를 파악하고 이유를 파악하고 결정타는 아랫부분에서 찾는 겁니다. 이런 결정타를 찾아서. 오케이. 그 다음. 자, 그래 목적입니다. 자, every year 매년 university students 대학생들은 자, from all over the country까지겠죠. 부사구는 항상 가로칩니다. 그러면 주어와 동사가 쉽게 보이니까. 오케이? 매년 대학교 학생들은 자, 어디에서 온? 전국에서 온 대학생들이 are invited 초대합니까? 받습니까? be PP니까 <clears throat> 전국에서 오는 대학생들이 초대를 받습니다. 뭐 하라고? To test, 테스트 한번 해보라고. 뭐를? 그들의 artistic, 예술적인 기술을 어디에서 뭐 Concord Film Festivals 포스터 디자인 경쟁 대회에서. 이것도 부사구죠. 예술적인 어떤 재능들을, 기술들을 한번 테스트 해보라고 초대받는다. 아, 뭔가 이 관계겠죠. 됐습니까? 한번 봅시다. Thousands of students. 수천 명의 학생들이 thousands of 아시죠? Hundreds of, dozens of 항상 S 붙어야 됩니다. 어법 나오죠. S 빠지면 막연한 대다수 많은 사람이 S 붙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은 학생들은 경쟁을 한다. 뭘 위해서? 그 1등상을 위해서. 같은 얘기죠. 페스티벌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 페스티벌 경쟁 이야기, 참가 얘기. 밑에 봅시다. 밑에 봅시다. 자, unfortunately 뭔가 이제 나오기 시작. 불행하게도, 오케이? 또 however 이 정도 나오네, 그죠? 봅시다. 뭔가 불행하게도 due to, due to 뭡니까? 뭐뭐 때문에, on account of죠. because of 뭐 때문에? 엄청난 수의 entry 출품작 참가자. 올해는 많은 엄청난 수의 참가자들 때문에 it has been very difficult for our judges to 딱 보니까 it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여러분들 딱 보고 가주어 진주어인지 어떻게 아냐면 가주어와 진주어 사이는 주로 형용사가 들어가요. 이렇게. 오케이? It has been very 아주 어렵게 되었다. 뭐 때문에? 올해는 너무 많은 수의 참가자들 때문에. 자, 요거 for our judges는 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자, 봅시다. It has been very difficult. 아주 어렵게 되었다. 누가? 우리들의 자, 심판들이 또는 심사위원들이 뭐 하는 것이? 선택하는 것이. 뭐를? Only three outstanding posters. 단지 세 입상, 금상, 은상, 동 단지 꼴 세 개의 outstanding 혼자 바깥으로 서니까 철저하게 출중한 멋진 이 말입니다. 단지 세 개의 출중한 멋진 훌륭한 포스터만을 선택하는 게 참 어렵게 돼버렸다. 너무 많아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 나오네. 결정타. 이 부분 보면 분명히 답 나오겠죠? 결과적으로 we've decided 나오네. 자, 이게 힌트죠. We've decided. 우리는 결정을 했다, 결심을 했다, to 이하를. 그러니까 to 이하 사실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목적이. 오케이, 여기가 결정타입니다. 결정타. 우리는 결정을 했다, 알리기로. 뭐, 이 winners, 입상자들을 one week later, 한 주 뒤에, 뭐보다 the originally scheduled, 최초에 예정되어 있던 것보다 한 주 더 늦게 입상자들을 발표하기로 결정을 했다. 이게 목적이죠. 자, 앞부분에서 답을 찾지 마시고 뒷부분에서 이런 결정적인 단어들을 찾으라 말입니다. 오케이? 자, 뒷부분에서 이런 것들, 이런 결정적 힌트를 찾아보시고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정답으로 가져가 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몇 번입니까? 심사 초청, 안내, 포스터 독려, 선정, 다 보면 수상자 발표가 지연됐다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목적 찾기 유형 설명 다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